부동산에 감성을 더하는 남자, 감성공인중개사 사무소 홍시현 소장입니다. 전북특별자치도 권역을 발로 뛰며 엄선하여 소개시켜드리는 오늘의 매물은 전북특별자치도 김제시 백구면에 위치한 관리 상태가 좋은 한옥고택 매물입니다. 그럼 한옥고택 매물의 경계 부분부터 영상을 통해서 체크를 해드린 다음 한옥고택 매물의 정보 및 특징 등은 항공영상과 필드 영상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잠시 후 항공영상 및 필드 영상을 통해서 시청을 하게 될 한옥고택 매물의 경계 부분으로 경계 부분은 이해를 돕기 위해 위성상 대략적인 표기를 하였으므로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금일 영상으로 시청을 하게 될 한옥고택 매물은 전북특별자치도 김제시 백구면에 위치하며 계획관리지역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한옥고택 매물의 주 구조는 일반목 구조로 주 용도 및 지목은 단독주택과 전으로 총 세 필지이며 주택의 사용승인일은 천구백육십오 년 일월 일일 단층으로 사용승인이 난 한옥고택 매물입니다. 한옥고택의 전체적인 토지 면적은 육백육십칠 제곱미터 이백이 평이며 한옥고택의 연면적은 백십이 제곱미터 서른일곱 평으로 등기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한옥고택은 현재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기름보일러, 취사용 가스는 엘피지를 사용 중에 있습니다. 방금 전 항공 영상으로 한옥고택 및 토지의 형상을 확인하면서 체크를 해드린 정보 및 특징 등은 영상 마지막 매물현황표로 한눈에 보기 좋게 정리를 해놓았습니다. 오늘의 한옥고택 매물은 주택의 측면으로도 텃밭이 존재하지만 주택과 약간 떨어진 마을 진입로 부분에도 텃밭이 존재하며 진입로 부분의 텃밭은 항공 영상을 시작하자마자 보여지는 텃밭 부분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한옥고택 매물은 전주시 및 익산시 시가지까지 차량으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면 접근을 할 수 있는 접근성이 좋은 입지에 위치한 한옥고택 매물입니다.
지금 영상으로 시청 중인 전북특별자치도 김제시 백구면 관리상태 좋은 한옥고택의 매도 금액은 팔천구백만 원에서 팔천오백만 원으로 조율이 되었으며, 해당 매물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왼쪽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최소 하루 전 미팅 시간을 상호 협의 조율하여 추가적인 브리핑과 함께 현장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